한 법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같이 법정은 죄를 들춰내는 곳입니다. 피고에게 죄가 있는지, 또 만약 죄가 없다면 무죄가 선언되고 죄가 있다면 그 죄에 걸맞는 형벌이 선고됩니다. 근데 오늘 이 법정은 오늘날의 법정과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왕이 신하의 잘잘못을 따지는 그런 법정이기 때문입니다. 사극 드라마를 보시면 좀 드문 경우긴 하지만 왕이 직접 자신의 그 신하를 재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법정은 아직 죄가 확정되기 전입니다. 죄가 정해질 때까지 동등한 사람끼리 그 시비를 가립니다. 하지만 그 왕이 신하를 재판하는 경우는 보통 이 신하의 잘못이 이미 드러나서 벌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판의 자리는 잘잘못을 가리기보다는 왕이 그 신하의 잘못을 낱낱이 고하면서 신하를 벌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이 법정을 이야기하고 있진 않지만 이 글의 느낌이 법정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고발하는 본문에서 잘못을 저질러서 법정에 선 신하와 같은 존재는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잘못을 고발하시는 분은 바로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고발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은 어떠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고발을 당한 것일까요? 이 본문 13절을 보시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순순히 수긍했을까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아마 정반대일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버렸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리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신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아마 변명을 늘어놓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생각과는 다르셨습니다. 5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멀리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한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 조상들 때부터 멀리하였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조상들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그 선포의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세대만 해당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조상 때부터 지금 너희까지 한결같이 너희들은 나를 멀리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멀리하다라는 것은 당연히 그런 물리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바로 관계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면서 이와 같은 경험을 많이 합니다. 분명 좋지 않은 경험이기도 하고 또 들추어내기 부끄러운 경험이기도 하지만 연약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기는커녕 멀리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이웃을 멀리하게 되던가요? 그 사람이 뭔가 나에게 좀 안 맞거나 싫을 때, 그 사람이 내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을 때, 도움은커녕 그 사람이 내 인생에 뭔가 해가 된다라고 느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멀리합니다. 또 무시합니다. 말이 안 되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멀리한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떤 잘못을 하셨기 때문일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어떤 불의를 행했느냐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피해를 줬거나 또 그들과의 약속을 저버렸다면, 물론 그럴 리는 결단코 없지만 만에 하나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했다면 100번 양보해서 한번 납득해 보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 어떠한 불의한 행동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불의한 행동은 이스라엘이 했죠. 이런 불의한 행동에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을 참아주셨고 또 그들을 기다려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을 더욱더 힘썼습니다. 모든 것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또 특별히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그들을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백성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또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버림받으신 거죠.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죄를 들춰내십니다. 6절을 보시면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 구절과 비슷한 표현으로 8절에 보시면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6절의 내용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노예였습니다. 사람 취급도 못 받는 애굽의 노예였습니다. 그들이 고통하고 또 신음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소리를 들으시고 애굽 땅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또 희망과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 죽음만이 기다리고 있는 땅에서 하나님은 친히 끌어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없었다라면 살아남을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을 백성 삼아 주신 하나님께 이 생명을 빚진 자이고 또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오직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생명을 빚진 자가 이제 더 이상 그것에 대해 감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노예였던 자신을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신 것에 대한 감사는커녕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도 않게 된 것입니다. 8절에서는 제사장, 또 율법을 다루는 자들, 관리들, 선지자들을 콕 집어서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일반 백성보다 그 책임이 더 무거웠습니다. 일반 백성들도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야 했지만 이들은 특별히 백성에게 모범이 되어야 했고 율법을 가르쳐야 했습니다. 그런 위치에 있는 자들조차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알지 못하며 심지어 우상의 이름으로 예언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상황을 한 단어로 표현해 보자면 8절에서 나온 단어와 같이 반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신을 구원하시고 또 기름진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땅에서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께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 죄가 얼마나 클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이 깃딤 섬들과 게달을 말씀하신 이유는 이들이 우상 숭배를 하던 전형적인 이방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모든 인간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자신들의 유익과 필요에 의해서 신을 만들었고 그 신을 숭배하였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면 분명히 어리석은 일이고 미련한 행동이고 헛된 짓입니다. 그러나 미련하고 어리석고 헛된 그것에 대해 그 이방인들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 헛된 것에도 충성을 다하였고 또 한결같았습니다. 11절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런데 그 대단한 일을 바로 이스라엘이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분명 이방 나라들과 다릅니다. 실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였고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신이 노예를 구출하여서 나라를 세우십니까? 또 어떤 신이 직접 사람 앞에 나타나셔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충실히 지켜 행하십니까? 또 어떤 신이 정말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또 능력이 있으셔서 홍해를 가르시고 또 요단강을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세상 강한 나라를 흥황케 하기도 쇠하게 하기도 하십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분명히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인간이 만든 우상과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은 그 존재부터가 다릅니다. 비교하는 것 자체가 죄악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특권을 누리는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율법을 친히 받은 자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이 오직 유일한 신이신 하나님을 멀리하고 찾지도 않고 반역을 저지른 것입니다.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은 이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는 크나큰 죄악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해 보니 이스라엘이 처음부터 그러했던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죄를 열거하시기 전에 2절에서 변심 전의 이스라엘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 청년 때의 인애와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광야에서 떠돌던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또 순종하였던 그때를 말씀하십니다. 그때는 이 청년과 같이 뜨거운 헌신이 있었습니다. 또 광야에서 신혼 때 뜨겁던 사랑과 같이 하나님을 분명히 사랑하였습니다. 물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 광야에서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께만 오롯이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에서도 불평하였고 하나님께 불순종하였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든 이력도 있고 하나님이 굳이 노예로 잘 살고 있는 자신들을 불러내어서 죽게 만들었다고 불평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때를 보시며 너가 인애와 사랑으로 나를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불순종밖에 몰랐고 또 불평 불만한 그들이지만 그들은 점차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따라갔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루하루 먹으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었습니다. 광야의 기나긴 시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진짜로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라는 사실을 점점 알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그 혹독한 광야에서 훈련하였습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리더가 된 후에 기나긴 정복 전쟁을 치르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서 충실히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늙어서 고별 설교를 할 때 여호수아의 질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호수아 24장 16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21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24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때 이스라엘의 이 답변은 진심 어린 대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은 한때 청년 때 하나님께만 충성하였고 또 신혼 때에 하나님만 사랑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왕에게 반역한 자로서 하나님께 고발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대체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반역한 것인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버리며 오히려 헛되고 의미 없는 우상들을 왜 쫓게 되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것은 아담이 처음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되려는 것, 그것은 곧 주인이 되려는 것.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왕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반역하고 하나님을 버린 이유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구별되어서 선택받은 민족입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들과 분명 다릅니다. 다른 나라들의 권력의 꼭대기에는 인간 왕이 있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친히 주신 그 율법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했으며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주변 이방 나라들과 분명히 달랐습니다. 그 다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모든 열방에 하나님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다름으로 인해서 세상을 본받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내 말을 잘 듣는 신을 만들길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것보다 내 말씀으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세상의 주인이 되어 사는 것을 택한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반역하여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벌하실 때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벌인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 앞에 회개하며 나가기보다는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며 다른 나라들을 의지하는 철저한 반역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게 있습니다. 왕에게 고발당하여서 무릎 꿇고 있는 그 이스라엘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죄를 하나하나 나열하자 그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서 변명한 것을 멈추고 그저 벌벌 떨고 있는 자가 바로 우리라는 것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노예에서 구원하신 것과 같이 사단의 노예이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건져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것과 귀한 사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길 원하시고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라는 귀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멀리하고 찾지 않으며 또 하나님을 버리고 반역한 이 모습이 여전히 우리의 생각과 또 말과 행동에서 너무나도 쉽게 발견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분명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그 충성이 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어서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기쁨일 때가 우리들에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도 어느샌가 이 세상에 동화되어서 변심하여 내가 주인이 되기 위하여서 살아오진 않았습니까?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하여서, 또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하여서 타인을 짓밟고 남의 것을 빼앗으면서 말입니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때로는 말씀으로 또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를 고발하실 때조차도 마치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저처럼 주일 성수 잘하면서 교회 봉사 잘하면서 경건 생활에 힘쓰는 자가 또 어디 있습니까? 라며 반문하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충성하고 있나요? 또 하나님을 세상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고 있나요? 우리의 관심이 또 우리의 노력이 어디를 향하여 있습니까? 광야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따랐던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똑딱똑딱 할 때마다 금이 나오고 은이 나오는 것처럼, 그런 도깨비 방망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나를 위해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겉모양은 있지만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잃어버려서 하나님 앞에서 반역자가 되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사랑하는 성도님, 물론 우리는 연약하고 어리석어서 참 자주 넘어집니다. 말씀으로 또 기도로 그것들을 이겨내고 힘써 싸워도 우리는 늘 유혹당하고 힘겨워합니다. 오늘 잘 훌륭히 이겨냈다고 해서 내일 또 그러리라는 보장이 없는 걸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에 늘 투쟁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어떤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은 투쟁의 연속이다. 물론 이 철학자분이 제가 말하는 투쟁의 의미로 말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문장 자체는 우리의 삶을 잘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상 우리는 늘 도전받고 유혹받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곧 세상의 가치를 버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전에 유익이었던 것들이 이제 해가 되고 배설물이 되어서 그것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죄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또 사단은 그것을 잘 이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갈등이 생기며 우리의 삶은 전쟁터가 되어갑니다.
위험한 것은 투쟁 자체가 아니라 그 투쟁을 멈추기로 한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은 그 욕망과 싸우기를 멈추는 그 순간이 바로 위험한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와 유혹에 기울어가는 나의 중심과 싸우기를 더 이상 멈추는 것이 가장 위험한 순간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이 신앙의 여정에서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하는 가운데 엄중한 고발을 하실 때 그 즉시 회개하여 돌이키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다시 내가 주인 되려는 그 모든 시도를 내려놓고 그 욕망과 힘써 싸우기를 또 소망합니다. 기름진 땅이 없어도 또 세상의 성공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도 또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길이 광야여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곳이 천국임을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평생의 신앙의 삶이 이 청년 때의 인애와 신혼 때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찬양 드릴 텐데요. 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또 오늘 함께 나누신 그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그동안 주인 삼은 것들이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길 원합니다라는 고백으로 이 찬양 부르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우리 한 번 더 고백드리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서. 우리 한 번 더 고백드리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드리겠습니다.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었던 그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먼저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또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 먼저 항상 감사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우리의 삶의 그 모든 시간 시간마다 우리는 온전히 이해할 수 없고 또 바라볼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 감사의 제목으로 채워나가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말씀 앞에 나를 온전히 비추어서 항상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회개한 후에 다시 결단하고 또 행동하여서 끝까지 포기치 않고 그 그리스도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충성과 사랑을 드리면서 이번 한 주도 말씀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나눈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꼭 기도 제목을 가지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들에게 또 귀한 말씀으로